遅くなったらご飯。
やあ、
そうすると。
소개합니다. 존재감 없는 본작의 주인공 아키라.
おお、震えてらっしゃるわ、おててが。
친구 교사 할 것도 없는 전교생의 놀림감이었죠.
この教室は心の触れ合いがまるでない。僕にとって異次元の
그런 그에게 무언가의 미스테리한 계기가 찾아오면서 사건은 전개됩니다. 광고 포스터 속의 여학생에게 반해버린 아키라. 그런데 그때
こんにちは。
あ、
포스터가 아키라에게 말을 걸었죠.
見つめられて光栄よ。あなたみたいにしげしげと見てくれた人一人もいなかったわ。
ここは湿ってて暗くて。
주위를 둘러보니 습기 차서 썩은 포스터들이 가득하고,
剥がして僕の部屋へ貼ってやるよ。僕の部屋はにかいで夕日が綺麗なんだ。
그렇게 아키라는 포스터를 자기 방으로 가져가고
よし、君の名はルンだ。
포스터에 그녀에게 룬이라는 이름까지 붙여줍니다.
あれさ、太陽だ。どうだ、綺麗だろ。
아닙니다. 태양도 룬에게 있어서 큰 위험 요소죠.
私ね、日焼けすると色が落ちてバサバサになってしまうのよ。
여튼 그렇게 아키라는 룬과 함께하게 되고,
どうした？バカに嬉しそうだな。
ガールフレンドができたんだ。
そりゃよかった。心配しとったんだぞ。
참고로 아키라는 엄마 없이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わしにもう少しゆとりがあれば父兄会にも行ってやれるし、先生にも話が聞けるのに。
하지만 이제 룬이라는 여친이 생긴 아키라는 외롭지 않습니다. 그녀와 함께할 학교 생활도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죠.
休み時間にルンに会えるだけでも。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쉬는 시간, 그런데 캐비넷에 넣어두었던 포스터를 누군가 가져가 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고,
あいつこんなピンナップ巻いてやがったぜ。待て。
포스터를 가져간 범인은 동급생들. 아키라는 남자 화장실에서 그녀를 겨우 찾아내는데 못 볼 것들을 보고 충격에 빠진 표정의 룬이죠. 역시 학교에 데려오는 건 무리. 하지만 집에서도 해프닝은 생기는데
朝から晩まで窓の外から私をじーっと見つめている人がいるの。
あ、
룬을 음흉하게 주시하는 창밖의 아저씨.
この親父め。
그런데 그날 저녁
教養ポスターにいたずらなんかすると罪になるのが分かんないのか。バカ者！
아빠에게 혼난 아키라는 결국 쌓였던 불만이 폭발해버리고
やめて。
僕の人生なんて無意味だ。ルンには僕の悩みなんか分かりっこない。
アキラさん、あなたって何一つ目的も持ってないの。望みあるんでしょ。あなたは本物の私に会いたいと思ってる。私写真よ。だから本物の私がどっかにいるわけだわ。探すの私の色が褪せていく前に。
룬은 살자 하려는 아키라에게 살아야 할 동기부여를 제시합니다. 어딘가 자신의 실제 모델이 있다는 룬. 그렇게 아키라는 실존하는 그녀를 찾기 시작하는데
ああ、これはね、有名な商業デザイナーの三輪南平先生に頼んで作っ
は南平先生。
先生はご一家で外国旅行中ですよ。は何ヶ月先か。
몇 개월은 기다려야 한다는 소리.
こうなったら長期戦の構えだ。
その間学校へ行く約束。
그렇게 아키라는 룬의 실제 모델과 만날 그날까지 당분간 극단적인 생각을 미루게 됩니다.
僕口下手だけど友達になってくれませんか。バカモン。
계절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작가.
そうか、頑張ってんな。
아키라는 겨울을 버티는 눈 속의 꽃처럼 꿋꿋하게 기다리기로 마음먹고 그런 아키라를 보는 룬 역시 다행스런 마음이죠.
だいぶ色が褪せたみたいだね。
もう限界。
이제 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음을 암시하고 아키라에겐 기다렸던 그날이 드디어 찾아옵니다.
帰ってきたんだ。
그렇게 드디어 만납니다. 룬의 포스터를 만들었던 작가.
写真の子。あの写真はね、私の知り合いの子でね。
知り合いの子？
かれこれじゅうなな、はちねんまえに私が写したんだ。
룬이 사진이 십칠 년 전 찍은 거라면 그렇죠.
あなた、お茶。
이젠 중년이 된 포스터의 모델. 그렇게 룬의 실제 모델과 마주합니다.
私の家内だ。その写真が縁でね、結婚したんだ。
あれは確か中学さんねんの時でしたかしら。
그토록 찾던 그녀가 지금은 아줌마라는 사실에 아키라는 멘붕.
ごめんなさい。
자신이 속았다고 생각한 아키라의 분노는 룬에게 향하게 됩니다.
何するの、やめて、アキラさん。
よ、ルンはお元気。
자신을 지탱했던 유일한 목표가 무너진 아키라. 그때 아키라가 떠올린 건 추운 겨울을 견디던 꽃. 아키라는 지금의 시련을 지나 분명 봄이 찾아온다는 희망을 다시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아키라는 다시 일어서지만 정작 자신을 살렸던 그 존재는 잊고 있었죠.
立ち直ってくれたのね。
룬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한결같이 아키라를 반깁니다. 그리고 그때
はい。
룬을 꼭 닮은 여학생의 방문.
これ忘れてったでしょ。あなたの住所探すの大変だったのよ。ごめんなさい。
계단에서 부딪혔던 이가 바로 작가의 딸이었던 거죠.
ちょっと上がって、遠慮ないらないからさ。あ、どう、オッケー。
아키라는 그녀가 보면 왠지 어색할 것 같아 룬의 포스터를 치우는데
アキラさん、交際しなさいよ。
그래도 룬은 아키라를 끝까지 이해하고 응원합니다.
きっとすごくいい人だと思うわ。あの
あ、
アキラさん、素晴らしい思い出をありがとう。お邪魔します。
え、あ、しまった。
アキラさん、彼女と仲良くね。
아키라에게 감사와 응원을 남기고 룬은 자신에게 치명적인 햇빛 속으로 사라지며 본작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갑니다. 짧은 단편임에도 시작부터 끝까지 잘 짜여진 여운의 애니, 지금까지 아톰의 아버지 데즈카 오사무가 제작한 여러 단편집 중 한 작품인 룬은 바람속의 스토리 리뷰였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